7월 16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피격 사건으로 재집권 가능성이 커진데 이를 좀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이는 모습이고요. 이에 따라서 또 뭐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이어지면서 시장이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날 이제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공화당 대선 후보로 공식적으로 지명이 된 상황이고요. 국내 증시의 경우도 전일과 마찬가지로 트럼프 관련주들의 흐름이 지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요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. 로보택시 연기에도 불구하고 좀 상승한 테슬라와 좀 뉴욕 증시의 이제 기술주 흐름들이 되게 좋기 때문에 국내 역시 뭐 자율주행 트럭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자율주행 관련주들의 테마 수급이 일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또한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조선업 관련 호재는 많은데 이제 시장이 좀 움직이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또 바다위 SMR 프로젝트라고 해서 원전 테마주와 함께 이제 앞으로 차세대 에너지 관련주 흐름이 또 번질 수가 있거든요. 특히 이제 원전의 경우 곧 체코 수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 흐름이 좀 이어지고 바로 또 조선업 이 SMR 프로젝트에 또 수급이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선업 원전 등 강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흐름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밖에도 삼성전자 휴대폰 점유율 선두 소식으로 이제 갤럭시 관련주들 그 흐름 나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강해요. 뭐 코오롱그룹주 같은 경우는 인보사 재료와 또 전체적으로 시장 비만 치료제가 좀 이끌어주고 있고, 이 밖에도 하나하나 뭐 임상 1, 2상 들어가려고 하는 지금 이 개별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요. 흐름 나오는 관련주들 좀 체크하면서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